네, 오늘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에서 함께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받는 모든 분들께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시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에 대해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을 통하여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하여 계속 배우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 중에서도 핵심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신앙의 근본 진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빼놓는다면 우리 기독교 신앙은 다른 일반 종교들과 같은 하나의 종교로밖에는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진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을 통하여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하는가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도 바울 당시나 오늘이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어떤 믿음과 어떤 신앙으로 이 세대를 살아가야 하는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삶의 규범과도 같은 믿음의 기준, 신앙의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죽어가는 이 세상의 삶이 아닌 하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이라는 영적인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영체도 있고 땅에 속한 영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40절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 많은 형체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는데, 좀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하늘에 속한 형체도 영광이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영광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겁니다. 왜 다릅니까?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늘에 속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늘에는 별과 우주와 수많은 행성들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달을 만드셨어요. 태양을 만드셨어요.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지구의 태양이 빛을 비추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밤에 달의 그 아름다운 달의 그윽한 빛을 풍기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밤은 암흑같이 캄캄할 뿐이에요. 하늘의 별, 요즘은 서울에서 별이 잘 안 보이지만은 우리 고향 땅에서는 밤이 되면 별이 얼마나 잘 보입니까? 그 별들이 비치는 그 아름다운 영광, 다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 땅 위에 다니는 짐승들, 땅 밑에 물가의 물고기들, 하늘에 나는 새들, 다 그 형체가 있듯이 하나님이 지으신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우리 인간, 우리 인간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영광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많은 생명체들에게 주지 않은 걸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뭐 짐승들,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 바다의 물고기들하고 물고기들에게 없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뭐예요? 영혼이에요. 영혼. 그 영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첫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의 동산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우리 인간에게 뭐만 남아 있습니까? 생명만, 육체적 생명만 남아있다. 응?
그래서 신약성경 로마서 5장 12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르렀느니라 라고 로마서 5장 12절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인간의 첫 조상인 아담의 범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세상에 사망이 들어왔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하나님 앞에 본질상 진노의 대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첫 조상인 아담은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존재예요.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존재인 것은 아담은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지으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영까지 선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영광의 특권을 포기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인 인간의 조상인 아담은 실패한 존재로 전락되고 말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아담의 형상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첫 번째 아담이 저지른 모든 사람의 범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삶, 영원한 구원의 삶을 선물로 주셨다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는 잊지 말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15장 45절과 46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에요. 이게 신령하다는 게 이게 한자의 표현인데 우리가 신령하다면 우리 인간의 경지를 뛰어넘는 그 어떤 존재를 가리켜 신령하다고 해요. 근데 첫 번째 아담이 인간의 조상인 아담은 이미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영적인 가치를 상실했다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외아들로서 하나님이 주신 그 영적인 그 가치를 그대로 가지고 오셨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영적인 가치를 다시금 십자가에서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고린도전서 15장 46절 후반에선 뭐라 합니까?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다. 신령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 우리도 신령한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조상인 아담은 육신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 육신으로 죽었어요. 그래서 아담이 뭘로, 하나님이 뭘로 지었어요? 흙으로 지었잖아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뭐라 합니까? 너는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그 우리 인간은 아담 이후로 죽으면 육신은 어디로 갑니까? 흙으로 가요. 어떤 사람이 그렇대요. 아니, 화장하는데 뭐 육신은 흙으로 가는, 그 뼈는 어디 갑니까? 그것도 흙이에요. 우리 육신은 죽으면 흙으로 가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줬던 뭡니까? 영혼은 그대로 우리의 육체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혼은 살아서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 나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늘의 삶. 이 땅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네? 오늘 본문 말씀이 고린도전서 15장 47절에서 49절에서는 우리에게 하늘의 삶이 뭐냐? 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줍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는다라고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15장 47절에서 49절의 말씀에서 하늘에 속한 자가 누굽니까? 하늘에서 난 자가 누굽니까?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늘에 계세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후 부활하셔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보좌에 앉으셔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예수님은 뭘 하겠다고 했어요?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겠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하늘 보좌에서 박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임사랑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정희아 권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박신재 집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도 예수님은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땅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었으나 우리가 아담의 형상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와 함께 하늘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가 하늘에서 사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삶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삶, 그 삶이 뭡니까? 너희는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 삶이 어떤 삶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하늘에서 났고 하늘의 삶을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우편보좌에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의 삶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하늘의 백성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삶을 살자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에게 하늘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돼요. 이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 천국 시민으로서의 그 시민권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시민권자로 살아가자면 우리에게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그 원칙이 뭡니까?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우리는 잘 지켜야 되고 잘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라고 했어요. 근데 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은 이 세상의 그 어느 나라의 시민권과도 비교할 수 없는 시민권이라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시민권은 어느 나라 시민권이겠습니까? 아마 둘도 없이 미국 시민권일 거예요. 응? 이 미국 시민권 따기 얼마나 힘든지 압니까? 응?
우리 그 이사 친구들도 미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이 시민권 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영주권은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이 시민권 따기가 얼마나 힘든지 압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를 찾아 어떤 우리 탈북 주민들, 또 다른 자유를 찾아 영국 가고 미국 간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그 사람들이 시민권 가진 사람이 있는 줄 알아요? 없어요. 그 사람들이 기껏 열심히 뼈 빠지게 살아서 그 나라들에서 받아도 영주권밖에 못 받아요. 응? 자, 사도 바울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시민권이면 어느 나라입니까? 로마. 로마 시민권이. 근데 사도 바울은 뭡니까? 태어나서부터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난 사람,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사도 바울은 뭐랍니까? 그 시민권도 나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 사도 바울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시민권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게 됐다는 것은 그 누구도 받을 수 없는 특권 중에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의 시민권을 받은 우리는 그 하늘의 시민권자로서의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따른다는 영적인 진리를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진 우리에게 따르는 책임과 그 의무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영적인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자면 무엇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우리는 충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어떤 명령입니까? 신약성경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 두 가지 명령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게 된다는 영적인 진리를 잊지 마시고 늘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 주 하나님을 사랑하게 힘쓰고 그와 같이 우리 이웃을 우리의 몸과 같이 사랑하게 힘쓰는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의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하늘의 시민권자인 우리의 그 사명이 뭡니까? 그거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담겨져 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온 인류의 구원입니다. 육신의 구원이 아니고 영혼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맨 처음 우리 인간의 조상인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세요. 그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신 그 영혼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구원의 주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 구원의 주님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청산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빈문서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힘으로 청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되었다가 이 세상의 사망 권세를 깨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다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막혔던 영적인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의 복음이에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인 우리에게 있어서 사명이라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복음을 이 세상에 전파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올라가면서 사도행전 1장 보면 지상명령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 지상명령이 뭡니까? 너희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거자가 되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을 주신 거예요. 그럼 우리 아름다운 꿈에게 있어서 땅끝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태어난 것, 오늘도 우리의 부모 형제들이 신음하고 있는 그 땅, 저 북녘 땅이 땅끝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세워주시면서 그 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다시 살리라고, 죽어가고 있는 그 땅을 다시 살리라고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저 북한 땅을 향한 복음의 증거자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의 그 사명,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의 삶이 하늘에 속해 있는 그 하늘의 삶을 살아가기에 힘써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시민권자들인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할 우리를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주권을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이 세상에 저 북녘 땅까지 마음껏 전할 의무와 사명이 있다는 영적인 진리를 잊지 마시고 늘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 하늘의 시민권자로서의 의무와 사명을 다하시게 힘쓰시는 우리 아름다운 꿈에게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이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을 통하여 오늘도 내일도 다음 한 주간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